토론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활동 우수형 전형은 면접을 수업을 할 때 이제 기출 문제랑 또 저희가 준비한 모의고사 문제 이런 것들을 1대1 실전으로 하고요. 주로 반복과 첨삭형으로 완성을 해 가고 있습니다. 자, 인문통합이고 면접이 40%가 들어간다는 거, 그리고 현장 강의와 실시간 강의가 저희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고, 이곳에 올 수 없으면 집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디서든 화상으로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학생부 종합전형.